안녕하세요. 항상 감사합니다. 해뜨는티비의 허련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전원주택에 나와 있습니다. 앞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이고요. 여기 대지가 오백 제곱미터로 백오십일 평입니다. 한 필지 대지로 되어 있고요. 들어가는 입구는 잔디밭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자연 녹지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단독주택의 경량철골 구조로 되어 있고요. 햇빛이 잘 들고 앞쪽으로 먼 산까지 탁 트인 전망이 좋은 그런 아주 조용한 위치의 전원주택입니다. 들어오는 진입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포장이 새로 됐는데요. 이 시멘트 포장은 군에서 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이 들어오는 길과 이 앞쪽에 토지 일부에서 왼쪽에 주택, 또 오른쪽에 주택들까지 같이 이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경계는 아주 정확하게 되어 있는데요. 일단 왼쪽 보시면 왼쪽에 다른 분 주택이 있지만 지금 소나무가 있습니다. 이 소나무까지 본매물의 소유주께서 심으셨다고 하고요. 소나무 반대편으로 이제 다른 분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나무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는 아치 부분에도 장미로 되어 있고요. 이쪽도 소나무, 단풍나무, 향나무 해서 굉장히 많고요. 석축으로 경계를 또 표시해 두셨고 또 이렇게 경계석도 있습니다. 옆집이고요. 이 경계면에는 사철나무를 다 심어 두셨습니다. 소유주께서 뭐 펜스 두르는 걸 싫어하셔서 이렇게 다 사철나무 및 소나무 같은 나무로 다 해두셨고요. 여기 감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. 원래 여러 그루가 있었다고 하는데 너무 많아서 비워냈고요. 한 그루만 있는데 굉장히 잘 열려 있습니다. 우편함도 이쁘게 되어 있고요. 차가 들어오는 진입로고요. 일단 자갈을 깔아 두셨고 전체가 대지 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주차하는 공간에 차양막으로 비를 안 맞게 해 두셨고요. 차가 이 뒤로도 한 두 대 정도는 여유 있게 해서 세 대, 뭐 옆쪽까지 하면 뭐 다섯 대, 여섯 대도 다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진입로입니다. 일단 왼쪽으로 세렉스 나무를 굉장히 많이 심으셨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정도. 그리고 옆에 소나무가 또 이렇게 경계를 해주셔서 옆집이 잘 안 보이는 구조입니다. 그리고 소나무 위쪽으로 배수로도 잠깐 해두셨고요.
일단 차가, 큰 차가 들어가도 비를 안 맞게 지금 돼 있고요. 건물은 이쪽에서 잘 보겠습니다. 해가 지금 비쳐서 뒤쪽에서 안 보였는데요. 이렇게 보니까 건물이 아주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. 경량철골 구조의 시멘트 사이딩으로 되어 있고요. 단층인데 층고가 높게 되어 있습니다. 앞쪽에 처마까지 있고요. 전체적으로 이게 잔디를 잘 깔아 두셔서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차고 뒤쪽으로 또 강아지도 한 마리 기르는 또 강아지 집도 있습니다. 뒤쪽 경계는 요 밑에 아니라 뒤쪽으로 저 나무 다 심어 놓으셨죠? 이 사철나무들 다 심어 놨는데요. 이 나무까지가 경계라고 하니까 요 뒷부분은 다른 분 토지고요. 이쪽은 다 본매물의 토지입니다. 앞쪽에도 향나무도 다 심어 두셨고요. 나무가 많이 보이네요. 잔디 정원만 있는 게 아니라 한쪽에 이제 거실창에서 잘 안 보이는 이쪽은 가지하고 보니까 무도 심으셨고요. 파도 있고, 요 정도 텃밭만 쓰셔도 보통 전원생활 처음에 할 때는 작아 보이지만 사시는 분들 말 들어보면 충분하다고 합니다. 쌈채소, 그 다음에 오이, 가지, 고추도 충분하고요. 그게 끝나면 이렇게 배추하고 무만 심어놔도 또 잘 쓸 수 있고요. 옆집 옆에 토지 사이로 사철나무가 경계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쪽이 남향인데요. 해가 굉장히 잘 듭니다. 사철나무로 경계가 잘 되어 있고요. 나무가 빽빽해서 사이로 들어올 틈도 없네요. 여기는 컨테이너 작은 걸 갖다 놓으셨는데 창고입니다. 이렇게 외부에 선반으로 해서 짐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나중에도 마찬가지로 집 내부에 없는 짐들을 이렇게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뒤쪽으로 단풍나무가 또 보이고요. 옆쪽보다는 약간 낮게 되어 있고요. 여기도 큰 나무가 있습니다. 여기는 보일러실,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문이고요. 상수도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수도 계량기가 보이고요. 외부 수전도 있습니다. 도로하고 좀 떨어져 있는 위치고요. 전에는 정화조를 해 두셨는데 지금은 또 하수종말 처리장으로 일괄적으로 다 나가기 때문에 정화조가 따로 필요 없습니다. 네, 그런 비용도 따로 필요 없고요. 그리고 주택 옆쪽으로 지금 블럭을 깔아서 원목 테이블도 두셨고요. 파라솔까지 있습니다.
그리고 집 들어가는 이 부분은 어쨌든 비가 안 맞게 돼 있고요. 제가 볼 때 데크가 좀 넓습니다. 그래서 원목 테이블을 이쪽에도 하나 두셔도 되고요. 아니면 거실 앞에 좀 가리니까 좀 낮은 의자를 두고 또 앉아 계셔도 될 것 같고요. 마침 여기 의자도 하나 있네요. 제가 앉아 보겠습니다. 멀리 산이, 높은 산들이 멀리 있어서 그것도 또 보기 좋고요. 앞에는 밭이니까 또 가리는 것도 없고 조용합니다. 이렇게 외부 둘러봤고요. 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항공 영상 보면서 대지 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빨간 선 안쪽이 본 매물의 경계고요. 방위를 살펴보면 이쪽이 남향이고요. 구독은 무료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전체 알림 부탁드립니다. 문을 열고 들어오면 전실이 있는데요. 앞쪽으로 키높이 신발장 세 칸짜리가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 또 창이 있어서 또 바람이 통하게 또 이중창이 있고요. 왼쪽으로 여닫이 문으로 된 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거실이 나옵니다. 여기는 연면적 이십 평이지만 생각보다 크게 돼 있습니다. 들어와서 바로 왼쪽으로 거실이 있고요. 거실도 넓은 편입니다. 여기 소파, 앞쪽에 티비, 이 사이가 넓게 돼 있고요. 또 거실창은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 내 정원을 보고 있습니다. 일단 들어와서 오른쪽을 보면 여기가 욕실입니다. 욕실은 한 개인데 대신 크게 돼 있거든요. 창도 넓게 돼 있고요. 샤워할 수 있는 공간, 이 앞쪽도 넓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거실 맞은편으로 주방이 있는데요. 상부장, 하부장이 일자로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식탁을 조그맣게 이쪽에 두셨고요. 냉장고는 저쪽 다용도실에 두셨고요. 그래서 깔끔하게 두 분이 전원생활 하기 좋게끔 구조가 되어 있고요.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냉장고를 하나 놓으셨고요. 이쪽에는 지금 세탁기가 있습니다. 세탁기 건조기를 올려놓을 수 있는 구조고요.
그리고 안쪽에 문이 하나 더 보이는데요. 열어보면 여기가 다용도실입니다. 필요하시면 이쪽에 지금처럼 뭐 김치냉장고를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. 기름 보일러하고 기름통이 있습니다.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고요. 창이 크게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뭐 자질구레한 걸 놓으셨는데 마찬가지로 선반을 해서 또 짐을 놓으셔도 되고요. 그리고 끝쪽으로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일단 제일 끝방은 작은 방이고요. 해가 잘 듭니다. 서양 쪽 창이 있고요. 침대 옆쪽으로 시스템 행거를 놨는데 좀 더 큽니다. 침대를 더 밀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저쪽으로 붙박이장을 짜셔도 되고요. 크기는 이 정도 되어 있고요. 나머지 안방입니다. 안방은 남향창이고요. 에어컨이 달려있고 붙박이장이 있습니다. 크기는 큰 편이고요. 침대를 놓고도 넓게 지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외부, 내부 다 살펴봤는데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오늘 하루도 최고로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